처음 봤지? 여기 공원에 처음 왔는데. <laughs> 달마야, 친구야 마음에 들어?
겁이 많아가지고.
응.
와, 와, 머리 다 있다, 야.
응. 응.
와.
둘이 나름 처음 봤다고 인사하고 있네. 멀리서 앉아가.
와, 이게 처음에 원래 이거 보면 막 이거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하고.
그거, 아,
양보다 누구나 처음 봤어요, 이 동네에서.
예.
너무 깜짝이야.
예.
처음 봤어.
야, 아직, 야는 몇 살 됐어요?
13살이에요.
아, 어른이구나. 야는 이제 2살도 안 됐는데, 뭐.
이제
애기라서. <laughs>
원래 보면 덤비는데 지금 가만히 있는 거 저도 놀랐어요.
덩치가 너무 크니까.
아이고, 우리 홍콩이나 덩치 크다.
<laughs>
진짜 하루 가면 아직 보무지 못하고.
아.
아가. 와, 이거, 니가 멋있다, 야. 와,
얘 이제 22개월 됐어요.
그래요.
예, 초대 애견이에요.
얼굴은 애기.
예. 예, 일본 그 영화 하치 이야기 나오는 아키타견.
아,
예, 가거든. 야는 암컷이라 좀 작아서 이렇고 수컷은 60kg까지 가.
아,
여기 아직 30kg 안 되거든요.
와, 진짜.
아직 좀 더 자라야 됩니다.
아, 진짜요?
예, 35kg까지 자라죠.
아, 있으면은.
예.
이 안개발이 아닙니까?
아키타.
아, 기타.
예, 예, 예.
와.
예.
색깔이 다 다르다.
달마야, 친구 만나서 반갑다, 그지?
야도 회색이다, 그죠? 네, 맞아요. 우리가 좀 닮았다.
오늘 처음 봤네. 너무 짖지 말아야 목 아프다. 아, 달마는 니 오늘 처음 봐서 아무것도 모르겠어. 다음에 공원에 놀러 올게. 또 보자. <laughs> 달마야 인사했어, 친구? 아빠 기다린다. 빨리 가보자. 응? 어이구, 그만 짖어, 목 아파. 어.
얘는 확실히 큰 걸수록 듬직하네.
어. 달마 인사 다 했어?
나는 반갑다.
친구 다음에 보고 또 인사하러 오자. 알았지? 아빠 기다려. 어서 가보자. 친구 안녕. 잘 가. 자. 응.
어머, 앉았다.
야는 아직 애기니까 아직 놀다 놀다 이밖에 몰라. 예. 워낙에 대형견이라 점잖해서 그렇지.
그 대형견이 진짜 점잖하더라, 그죠?
예, 예, 잘, 얘 짖지도 안 하잖아요.
진짜.
집에 택배 아저씨 오면 한 번씩 짖고, 목소리 톤이 크니까 그것도 금금 울리죠. 그 주위 사람들이 이해를 많이 해줘요. 자기들도 강아지 다 키우고 이러니까. 가자, 아빠 기다려. 달마야, 가자.
그러니까 저도 지금 12년 정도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. 안 그러면 큰 거는 무조건 무섭다고 좀 그런 게 있어서.
어.
근데 애기가 하지 마 이랬더니
사람 가까이 가잖아요. 가면 좋다고 난리야, 지는. 좋아가 막 이랬어, 그렇지.
만져보고 싶어도 안 된다.
<laughs> 질투나가, 저거 보호자가 딴 강아지 만지면 또 질투나가. 예. 가자. 달마 아빠 기다린다. 가보자.